안녕하십니까, 마슨생입니다. <laughs> 자, 제가 이 영상을 킨 이유 썸네일에서도 보셨다시피 오늘은 골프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. 사실은 이 골프화 또는 이 제품을 받은 지는 좀 됐어요. 필드에서 많이 신어보고 또 연습장에서도 많이 신어보고 이러면서 어떤 부분이 어떻게 느껴졌는지 제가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리뷰 또는 언박싱 두 개를 동시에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그 제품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. 자, 이 녀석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. 이 제품은 아디다스에서 올해 신제품으로 출시한 박성현 또는 최진호 선수의 골프화라고도 부르는 코드케이오스라는 골프화입니다. 이렇게 나와 있는 이 high top이라고 그러겠죠. 지금 때가 좀 많은데요. 이 제품을 제가 필드에서도 사용을 해보고 또는 연습장에서도 신어보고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이 신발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이 전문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이 있기는 해요. 이렇게 보시면 골프화의 새로운 세상 아디다스 골프 코드케이오스 출시 뭐 이렇게 써있죠. 최진호 선수와 박성현 선수고요. 최진호 선수는 이 high top이라고 할 수 있는 이렇게 좀 top이 높은 거, 박성현 선수는 low top이죠. 좀 낮은 거 신고 있는데요. 선수들 초기에는 이 신발을 많이 신었어요. high top 신발을. 그리고 이 색상은 이렇게 초록 색깔과 흰색, 그 다음에 바닥 쪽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과 이렇게, 그리고 완전 푸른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. 아디다스에서 이 신발을 런칭을 했을 때 사실 마슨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물론 좋은 제품을 제공을 받아서 제가 신어보고 또 발이 편하면 굉장히 좋은데, 마슨생은 평발이기 때문에 늘 발이 아프고 또 발이 편하면 또 종아리나 허벅지에 좀 뭐라 해야 되나, 체력적인 그 소모라고 해야 되나, 그런 게 좀 많았었거든요. 이 신발을 받고 저의 영상들 중에 시즌 첫 라운딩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이제 신어보면서 느꼈던 점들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아디다스 이 골프화 자체에서 특징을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여기 outsole이나 쾌적함의 끝을 허무는 뭐 어퍼라고 합니다. 그리고 편안함의 끝을 허무는 부스트라고 하죠. 뭐 이런 cushioning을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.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있긴 합니다. 트위스트 그립, 이 골프화에서 트위스트 그립으로 스윙하는 동안 체중이 분배되는 거에서 최대한 접지력을 높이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적응성, 또 유연성 향상, 파워를 또 향상시키기 위해서 뭐 결국은 접지력도 되게 좋고 편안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만든 골프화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슨생도 그런 생각이었고요. 요게 좀 독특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, 물론 기술적인 부분들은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지만 마슨생이 기억하는 거는 여기 spikeless에 들어가는 이런 이 재질들과 접지력이 생각보다 좋았어요. 골퍼 좀 잘 만들었네, 이런 느낌을 좀 받게 했답니다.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요게 방수 처리가 돼 있는데요. 이게 양말이 젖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시즌 초반부터 신어봤지만 양말이 젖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보통 땀에 심하게 발수가 안 되면 젖을 수도 있는데요. 아직까지 저는 젖어본 적이 없습니다. 혹시나 여기가 이제 방수로 문제로 시즌 초에 이슬이나 이런 부분들이 맺혀 있다가 양말로 스쳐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 생겨 양말이 젖거나 이런 상황이 생겨서 이게 뭐 방수가 되지 않는다 이러면 1년간 AS를 해준다고 저는 들었습니다. 이게 완전 양말이 젖지 않는 그런 기능이라고 합니다. 저는 <laughs> 신기하네요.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골프화의 장점과 단점이 극명하게 갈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부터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장점으로 가시죠. <laughs> 자, 물 한 모금 마시고. <laughs> 이 코드케이오스 골프화의 장점은 이 신발을 신고 달리기를 해도 돼요. 그러니까 그 말은 굉장히 편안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쪽 안에 들어있는 이 cushioning이 굉장히 발을 편하게 해준답니다. 이 발이 딱 있으면 싹 살포시 쫙 쫀득하게 딱 잡아주고, 그리고 이 cushioning이 워낙 편하니까 잔디 위를 걸을 때도 그냥 이게 너무 편하다는 거죠, 이게. 그리고 가볍기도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요. 무게가 생각보다 얼마 안 나갑니다. 아디다스 신발을 저는 예전에 3투어 360 뭐 이런 재질 한번 신어봤는데 발이 너무 아팠어요. 너무 발볼도 너무 좁고, 지금도 마찬가지로 발볼이 굉장히 넓지는 않아요. 하지만 예전에 아디다스 생각하시면 그것보다는 분명히 발볼이 조금 좀 편안함을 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 장점이 방수 이런 게 확실하게 되고, 그리고 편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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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다. spikeless에서 오는 접지력, 이 부분이 굉장히 빨리 딸죠. 풋조이사에 있는 spikeless들은 진짜 여기 빨리 딸아요. 근데 제가 거의 진짜 연습장 가고 아스팔트도 계속 신고 이랬거든요. 여기 보시면 거의 거의 여기 날아간 게 없어요. 이게 오른쪽이기도 하고요, 왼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스파이크 찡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은 벌써 부러지고 막 이랬을 텐데 전혀 그런 게 없고요. 이게 이렇게 조금 뭐 따랐다? 기스 좀 있네? 이런 느낌이죠. 여기 이제 제가 신던 신발이라 이렇게 이제 자국이 좀 남았지만 여기 막 긁힌 이런 것들도 굉장히 아직 이 스파이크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죠. 골퍼들이 진짜 편하게 신을 수 있고 접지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부족함을 느끼지 않게끔 만든 그런 아주 좋은 골프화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. 이 골프화의 장점은 어쨌든 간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편하다, 조금 발볼이 넓어도 신어도 크게 부담이 없다. 예전에는 되게 좁았고 이 좁은 이 깔창 위에서 내 발목이 돌아다니는 느낌이 났다 그러면 지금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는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보아 시스템이나 이런 발을 싸고 있는 이런 기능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발을 편하게 한다는 거, 그 부분, 아 역시 아디다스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장점은 어쨌든 간에 좋은 신발을 편안하게 만들었다는 게 장점이라면 분명히 단점도 있겠죠. 이 high top이 굉장히 이쁘거든요. 제가 그 스윙했던 영상들이나 이런 것들 보면, 영상 여기 첨부를 할게요. <laughs> 이런 영상들을 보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이 high top도 나름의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든다는 거죠. 그러면 이게 단점이 뭐냐면 이 high top 요 부분이 되게 이렇게 이렇게 찰랑찰랑 거리잖아요. 요 부분이 신기가 조금 어려워요. 이 신발을 신고 나서 하면 이렇게 구겨지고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하다는 거죠. 신발 신는 게 어려워요. 이게 단점이에요. 자, 이걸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으시면 돼요. 이게 발이면 이렇게 보통 그냥 우리가 이렇게 신잖아요. 이렇게 신으면 다 이렇게 꺾입니다. 그래서 이게 잘 안 되고 불편해요. 발을 이렇게 약간 돌립니다. 그래서 사선으로 이렇게 싹 넣어요. 이렇게 딱 넣고 싹 돌려요. 돌린 다음에 뒷부분 요 고리 있죠? 요 고리를 이렇게 싹 떼요. 땡기면 제 발이 이렇게 슉 들어갑니다. 이렇게 땡기면 슉 들어가요. 그런 다음에 앞을 탁 땡기면 탁 끝나는 거죠. 그리고 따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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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요거를 보아를 딱 돌려주면 오! 쫀득하게 딱 신는 거죠. 이렇게 보셨죠? 그냥 신으면 접힙니다. 이렇게 뒤가. 그래서 발을 사선으로 먼저 넣어서 살짝 돌리고 뒤에를 잡아 당겨서 내 발을 쑥 집어넣고 그리고 탁 그리고 보아. 이렇게 신으셔야 됩니다. 제가 오랫동안 <laughs> 신어본 결과 이게 최고예요. 이거 사시는 분들은 이게 최고예요. 이게 단점, 신는 게 단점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 단점은 너무 편하다 보니까 그냥 지가 막 뛰어다녀요. 제가 그냥 골프장을 막 뛰어다녀요. 그래도 발이 안 아파요. 근데 평소보다 많이 뛰어다니고 걷다 보니까 이 발의 불편함이나 pressure는 어쩔 수 없이 좀 있다는 거, 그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가격적인 부분도 20만 원 초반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. 결코 굉장히 비싸지도 결코 굉장히 싸지도 않은 가격인 거죠. 보통 골프화들이 한 풋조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20만 원 초중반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. 할인 혜택을 받아서 사도 10만 원 후반대에 가까이 되죠. 근데 이 골프화는 24만 원 뭐 요 정도에 제가 형성되어 있는 걸로 아는데요. 조금 할인을 받고 산다 해도 거의 20만 원 정도를 지불해야 됩니다. 그래서 가격 대비로 봤을 땐 그만큼 많은 기술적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고 편리하고 편하기 때문에 조금 고가의 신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그 정도 가격 주고 살만한 신발이긴 해요. 워낙 편안하고 그리고 이런 부분도 생각보다 오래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low top, 이 low top에 대한 거를 언박싱 같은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제품 설명서 있죠? 역시 언제나 이렇게 박스를 까는 건 마음이 좋아요. 마음이 좋아. 자, 이렇게 자, 비닐을 제거를 해봅니다. 자, 요 녀석은 low top이죠. 아디다스 코드케이오스 보아 low입니다. 요 제품은 아까 같이 이제 신발을 이렇게 넣어서 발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을 필요가 없죠. 그렇다면 이 신발은 아무래도 더 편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바닥에는 부스트라고 이렇게네요. 이렇게네요. <laughs> 이렇게 부스트라고 되어 있고요. Low top입니다. 이렇게 딱 봤을 때, 약간 뭐 촌스럽나 약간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데, 이번에 아디다스 코드케이오스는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이 low top과 low와 high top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자면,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밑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근데 거의 같죠? 같고요. 이 low와 high top만 이렇게 다르다는 거. 좀 더 디테일하게 제가 영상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창은 부스트. 예. <laughs> 자, low top 잘 보여드릴게요. Low top, 밑창. 실제로 신발을 신었을 때는 위에서 내려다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 될 수 있겠죠. 어차피 우리가 어드레스 하고 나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다보는 거니까 이런 느낌이겠죠. 이 색감은 이 색깔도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잠그고, 이 소리, 이 뭔가 굉장히 될 것 같은, 기분 좋은 소리인데요. <laughs> 뭐 나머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밑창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이게 쉽게 갈리거나 따라서 없어지거나 이런 정도의 재질이 아니라 너무 튼튼하게 잘 나왔다는 거. 그리고 cushioning 또한 완전 진짜 러닝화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건 골프화라고 하긴 그렇지만 바닥이 조금 쫀득거리는 러닝화 이런 느낌입니다. 마슨생이 어차피 이 low top을 계속 신어봤고, 이제 아니 high top을 계속 신어봤고 low를 받아가지고 본격적으로 또 신어보고 테스트 해볼 텐데요. 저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. 이 바닥이 이렇게 테두리가 되게 두껍게 클래식하게 딱 버티면 내가 피니쉬를 할 때 이렇게 누르지 않아도 탁탁 하고 까치발처럼 잘 세워지는, 이렇게 탁 세워지는 그런 피니쉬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, 요거는 약간 여기가 워낙 부드럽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찝히듯이 되기는 합니다. 근데 그 정도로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고요. 박성현 선수, 케빈 전 선수, 제 주변에도 많은 선수들이 이거를 신고 있는데요. 대부분 만족을 하고 발이 너무 편하다고 합니다. 마슨생도 그런 부분은 공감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 신발을 리뷰로 알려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디자인은 이러하니 색깔별로 또 매장에 가셔가지고 비교 한번 해보시고, 아, 신어보니 오, 마슨생이 얘기한 것과 똑같이 오, 생각보다 좋네 그러면 할인을 잘 <laughs> 받으셔가지고 제품 잘 구매하시길 바라면서 마슨생의 언박싱과 같은 리뷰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슨생의 내 맘대로 리뷰, 오늘 아디다스 코드케이오스 골프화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마슨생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이상 마슨생이었습니다.